음미하면서 먹어라! 찍어 먹는 맛탕!
맛탕! 저는 사실 잘 모르고 취했어요.
촬영이 됐어야 되는데 누가 바보처럼
<laughs> 얼굴 안 담기니까 이쁜 표정 안 지어도 돼요.
다 차잖아요. 김 봐, 김. 막탕에 찍먹 이렇게 해가지고
찍먹이네.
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할 맛 완성!
<laughs> 구독과 좋아요는 네 맘대로 해.
<laughs> 갑자기 뭐야?
<laughs>
아니요!
이거 한다고 해놓고 이름 정하다가 이렇게 오래 걸렸거든요.
네. 그니까요. 그래서 결국 정해진 이름이 무엇이죠?
결국은 정해진 이름.
네.
음미하는 어리. 이거 아니야? 뭐야?
다시.
다시.
정해진 이름은 음미하면서 먹어라!
이름?
너 뭐야, 어라? 유튜브 저희 얼미부부 안에 또 하나 이제 요리 컨텐츠 이름 정하기를 인스타에서 투표를 했었는데, 먹얼아.
음미하면서 먹어라. 결과적으로 이렇게 나왔고, 이걸 왜 여쭤봤었냐면 사실은 이렇게 뭔가 우리끼리 맨날 간편하고 많이 해먹거든요.
네.
정말 그러니까 요리라기엔 조금 나쁘끄럽고 그냥 우리가 오늘 먹고 싶어 혹은 우리가 필요한 거 그냥 간단하게 먹고 멋대로 하는 그건데 코너를 그렇게 또 정해봤어요.
네네네네. 맞아. 맞아, 맞아. 네.
음미하면서 먹어라.
네.
첫 번째 요리 무엇이죠?
바로바로 고정관념은 버려라!
<laughs>
맛탕을 이렇게 버무려 먹는다는 고정관념은 버려라!
버려라!
찍어 먹는 맛탕!
맛탕! 맛탕은 또 은미가 설명해주세요.
네, 이것은 저는 사실 너무 이거를 자주 해먹고 어렸을 때부터 해먹어서 다른 집도 이렇게 해먹는 줄 알았어요. 그런데 이번에 이제 저희 집들이라면서 친구들이 왔을 때 고구마가 많아서 이걸 해줬더니 애들이 다 좀 문화 충격. 이거 너무 맛있다. 처음 먹어본다. 이렇게 해서 뭐야 이게 이렇게 특별한 요리였나 해서 혹시 몰라서 인스타에 얼분들한테 소개를 했는데 <laughs> 그럼 이거 어떡해.
아니 말이 너무 기네.
아니 봐봐.
국밥이라더니 결국은.
그래서 인스타에서 얼분들 소개했는데 얼분들이 다 지금 난리가 난 거예요. 진짜 천상계의 맛이다. 요리 시작할게요.
빨리 해요!
고고싱!
<laughs>
일단 첫 번째, 고구마. 대신 사실 호박고구마도 상관은 없지만 저는 이 맛탕은 밤고구마를 추천합니다. 밤, 햇밤고구마. 그리고 두 번째, 당연히 기름이 있어야겠죠? 그리고 바로바로 백설요리당. 백설요리당 광고는 절대 아니고 이만큼밖에 안 남은 거 보면 제가 얼마나 많이 먹었는지 알 수 있는데 저는 이거를 고구마 먹을 때만 써요. 맛탕 먹을 때만. 다른 백설의 올리고당도 안 돼요. 백설의 요리당. 맛이 다릅니다. 꼭 이 친구를 사용해가지고 그래서 네, 꼭 이 친구를 사용해야 됩니다. 이걸 어렸을 때부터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저는 이 껍질 까는 것도 굉장히 익숙하거든요. 고구마를 씻은 후에 껍질을 까줍니다.
아니 근데 까는 속도가 남다르시네요.
아, 진짜 빨리 깔 수 있는데 좀 위험해 보일까봐 빨리 안 까.
아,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.
아, 씨. 아니, 지금 이거 자르는 동안 촬영이 됐어야 되는데 누가 바보처럼 촬영 버튼을 안 누르고 촬영을 한 줄 알아가지고 지금 자르는 장면이 다 날라갔어요.
<laughs> 아니 심지어 잠깐만요. 자르지 마봐요.
네, 제가 중요한 말을 엄청 많이 했거든요.
이만큼 다 날라갔네. 자, 지금부터 다시 처음부터 해주세요.
아, 진짜.
한숨만 얼굴이 다 담겨요.
아, 그래요? 죄송해요. 그러니까 이게 크기가 중요해요.
네.
왜냐면 너무 크게 하면은 조금 그러니까 이게 작은 상태로 빠르게 겉바속촉으로 확 익혀야 되거든요.
아, 그거에 대한 결과물이 지금 요거인 거잖아요.
그리고 네, 요만큼 크기, 딱 요만큼 크기, 요만큼 크기로 잘라주셔야 됩니다.
한번 보여주세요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얼굴이 화가 많이 나는데요?
아, 열받잖아요.
<laughs>
<laughs> 요 정도로 조그만 거는 반만 썰어주면 돼요 라는 말도 제가 아까 다 했는데 다시 해야 되거든요, 지금. 요만큼.
다시 해주세요.
네, 그래서 요렇게 딱 됐어요. 짠!
짠하는 거 얼굴까지. 짠.
이렇게. 냄비 같은 경우는 요 정도로, 아, 좀 내가 이제 이 친구는 살짝 보내줄 때가 됐다.
네. 네. 아, 어느 정도 내려놓은 냄비?
여기도 이렇게 다 타고 막 이렇게. 요런 친구들을 사용해줘야 됩니다. 고구마 이제 맛탕을 할 때는 이 정도는 감수를 해야 돼가지고, 이렇게 많이 타거든요, 고구마.
네. 왜요?
어라, 요만큼 빨리 따라와봐.
자, 갑니다. 얼마?
기름은 요만큼이에요.
<gasps> 어느 정도죠?
딱 냄비에 엄청 조금, 냄비에서 엄청 많이 차지 않잖아요.
자, 숟가락 같은 거 한번 넣어서 한번.
응.
자, 숟가락이 어느 정도 들어가요?
요 정도.
그 정도.
진짜 조금밖에 안 들어가죠. 근데 이 넓이를 채우려면 어느 정도 들어가야 되니까, 그래서 요렇게 해서 센 불로 아락 해주고 이제 고구마를 그러고 넣어줍니다.
네.
고구마를.
이 고구마들을 죄다 투하.
네. 네. 한 번에 안 들어가요. 저는 일부러 작은 볼을 쓰는데, 왜냐면 그래야 기름을 조금 넣어도 좀 차잖아요.
네, 어차피 얼굴 안 담기니까 이쁜 표정 안 지어도 돼요.
다 차잖아요.
이게 또 사실은 은미가 요리를 못하는 캐릭터라고 많이들 알고 계시지만 사실 은미가 요리를 잘하거든요.
네.
근데 그 중에서도 정말 손에 꼽게 자신 있어하는 맛탕.
맛탕. 얘가 이렇게 얘네가 들어가면 잠겨요. 아까 그 정도 기름 양이.
네.
잠기게 두고 불은 줄이지 않습니다. 불을 줄이면 그냥 바삭해지지 않고 익어버려요.
네.
기름 안에서. 그렇기 때문에 센 불, 네.
그러니까 센 불로 해야 겉만 팍.
갑자기 자리 잡네.
저는 사실 잘 몰라요.
뭐를요? 저는 사실 잘 몰라요. 그리고 취했어요 라고 해야지.
저는 사실 잘 모르고 취했어요. 그러니까 저는 오늘 이걸 찍을 줄 몰랐고, 그러니까 원래 이거를 내일 찍기로 했거든요.
맞아요. 네. 네.
그랬는데 갑자기 은미가 맛탕이 먹고 싶다면서 먹고 싶은 김에 찍어야겠다.
네, 뭐.
그래서 저는 원래 먹고 와서 술 먹고 와서 이게 편하게 쉬는 거였는데 갑자기 야근을 하게 됐습니다.
어라, 이게 일이야? 얼분들하고의 소통이 일이야?
바삭바삭 고구마 맛탕이 맛있게 튀겨지는 소리입니다. 바삭바삭.
한번 뒤집어줘요. 이렇게 뒤집어줘요. 골고루 또 많이 뒤집지 않고 불은 여전히 이렇게 셉니다.
자, 이렇게 그 고구마를 튀기는 시간이 얼마나 걸리죠?
시간은 안 재봤어요.
아, 색깔로 그럼 음미하는 거야?
아마 한, 네, 전 색깔로 와요. 색깔을 보여드릴게요.
지금 살짝 갈색이 되고 있어요.
왜냐면 고구마 또 이제 자르는 크기마다 또 다를 수 있으니까 색깔로 보여드릴게요. 불은 절대 줄이지 않습니다.
불은 계속 센 불이에요?
네, 불이 중요해요. 불을 애매한 불로 해버리면은 퍼석퍼석 익어버리기 때문에 불이 정말 중요합니다.
네.
지금 살짝 주황빛, 갈색빛, 웜톤빛 돌고 있죠?
네.
이제 슬슬 준비를 해야 돼요. 이렇게 살짝 색깔로 알 수 있거든요.
네.
지금 살짝 이제 갈색빛이 나와요. 이렇게 색깔 보여요?
오! 오!
이렇게 딱 돼야 돼요. 그렇게 해서 기름을 빼서 이게 아까 그 접시에 키친타올을 두 장 겹쳐서 깔고 짠! 딱 이 색깔이에요. 딱!
네.
어우, 색깔 나 너무 마음에 든다. 주둥이를 털잖아요? 그럼 이 기름 안에서 이미 또 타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전 주둥이를 털지 못하고 고구마를 꺼내야 돼요. 이렇게 기름을 다 빼서 담아야 돼요.
네.
그러면 딱 여기 색깔 보여주세요. 그리고 남은 고구마는 이 기름에 한 번 더 합니다.
색깔이 맛있겠죠?
맛있겠죠?
이게 겉바속촉이거든요.
네, 맞아요. 이게 바로 진정한 겉바속촉.
자, 남은 고구마들을 다 넣으셨고요.
네.
그러면 이거 한번 속을 한번 좀 보고 싶은데 속 한번 보여주실 수 있어요?
속을요?
자, 안에가 촉촉해.
김 봐, 김. 자, 이제 맛탕, 이제 고구마가 나왔고, 근데 왜 맛탕인데 달달함이 없냐.
네. 네.
그거를 바로 차란! 차란! <laughs> 백설 요리당. 이게 진짜 광고가 아니라 이 중요해서 그래요. 꼭 이 백설 요리당을 사셔가지고. 백설 올리고당 안 되나요? 라는 질문이 너무너무 안 돼요. 백설 올리고당 안 돼요. 요리당. 맛이 다릅니다.
네.
그래서 이거를 짜주고 얘를,
그러니까 이게 그런 거네요. 살짝 발상의 전환.
맞아요.
왜 찍먹 부먹이 탕수육에만 있냐? 이게 아니라 맛탕에도 찍먹 부먹이 있을 수 있다.
그렇지. 자, 그래서 막탕에 찍먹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
찍먹이네. 맛탕 찍먹. 어때요?
씹으면 씹을수록 입안에서 요리당과 맛탕이 하나가 되는 맛.
<laughs> 뜨겁죠?
네. 그래서 잠깐만요. 저 저거 타요.
오! 2차 고구마, 2차 고구마 다 날린다.
네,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꼭 이 친구 사용하셔야 되고, 그리고 이게 같이 버무리면 우리 주부님들 아실 거예요.
네.
설거지가 진짜 힘들거든요. 근데 얘는 뭐 그런 번거로움도 없고 막 찐득찐득한 게 묻어있을 번거로움도 없고 딱 요렇게 해서 찍어만 먹으면 깔끔.
그러니까 아니 이게 좋은 게 뭐냐면 나는 단 걸 그러니까 정할 수가 있잖아. 어느 정도일지.
맞아.
난 이대로 먹거든 사실. 그냥 이거 안 찍어 먹고.
맞아, 맞아. 저는 꼭 찍어 먹어요. 그리고 찍어 먹었더니 다들 반응이 엄청 좋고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할 맛.
자, 완성! 이거 하면서요.
완성!
<laughs> 뭐야.
어떡해. 탔어. 주둥이 털, 주둥이 털 탔어.
아, 이게 2차 고구마?
아, 2차 고구마 다 탔어. 이래서 유튜브 하면서 요리하는 게 세상 사람들 진짜 쉬운 게 아니에요.
아이고, 이거 병행하기 진짜 어렵다.
짠.
자, 1차 고구마와 2차 고구마의 때깔 차이.
얘는, 이건, 자, 이거는 거의 각목이거든요. 각목.
음미하면서 먹어라!
음미하면서 먹어라.
하고. <laughs>
자, 이렇게 해서
응?
너무 맛있다. 근데 이게 진짜 제가 레시피를 알려드리고 되게 기분 좋았던 게 가족들이랑 먹었는데 너무 좋았다. 뭐 아빠한테 해달라고 해서 아빠랑 다 같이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서 다 같이 되게 행복했다. 난 글도 되게 많았고 애기들 해줬는데 애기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엄마 최고야 막 이런 말들을 해줬다 해서 그런 게 너무 후기가 너무너무 따뜻하고 귀여운 거야.
맞아. <clears throat> 맞아.
근데 진짜로 이거야말로 할머니까지, 할머니 할아버지까지 남녀노소 찌찌뽕 남녀노소 좋아할 요리여서 여러분들도 되게 간단하잖아요.
남녀노소.
저 총 하는데 15분도 잘 안 걸리거든요.
사실은 그래요. 대단한 뭐 비법이라고 할 건 없는데 이걸 보는 분들마다 그 말을 했어. 그러니까 마탕을 저렇게 해먹을 생각을 못한 거지. 그냥 콜럼버스의 달걀처럼.
맞아.
그래서 이런 방법 또한 있다.
마탕은 늘 이렇게 막 단 거에 졸여져 있잖아, 설탕에.
내가 그래서 마탕을 싫어했었거든, 어렸을 때.
근데 나는 이게 왜 좋냐면 그 단 거에 절여지면 사실 좀 눅눅하거든.
아, 눅눅하고 굳으면 딱해.
딱딱하고. 근데 얘는 내일 먹어도 이 정도로 바삭하진 않지만 내일 먹어도 맛있지, 얘는.
아, 가끔 내가 술안주로 이거 먹잖아. 그 다음날 이제 다 못 먹고 자고 일어나 아침에 이제 남아있는 거 주워 먹지. 근데 이런 쿡방에서 이렇게 보여줘야지.
그러게.
응?
우리는 사실 쿡방이라고 하기 조금 부끄러워. 여러분들도 맛있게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. 그럼 얼미부부의
음미하면서 먹어봐라.
먹어봐라.
다시 음미하면서 먹어라.
안녕.
구독과 좋아요는 네 맘대로 해.
<laughs> 갑자기 뭐야?
<laughs>
갑자기 뭐야?
이런 거 하던데.
네 맘대로 해라고 해?
아니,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. 하는데 구독과 좋아요를 해달라고 해도 그러니까
그래. 그러니까 음미하면서 먹어라는 살짝 강요야. 이거 진짜 맛있으니까 한번 먹어봐. 근데 구독과 좋아요는 네 멋대로야.
<laughs> 내가 뭐라고 하라고 말하고야. <laughs> 그러니까 보고 재밌든 말든 <laughs> 구독과 좋아요는 네 맘대로 해.
<laughs> 그치만 이건 꼭 먹어봐.
<laughs>
원래는 아메리카노랑 먹어요. 아메리카노랑 궁합이 가장 좋고 맥주 안주로도 좋아요.
잠시만요. 가는 길에 옆에 여기 <laughs> 제가 있어요.
네. 네? 어머. <laughs> 안녕하세요.
다시 냄비로.
네.